안녕하세요. 에브리치 미스터홈즈 서부센터입니다. 오늘은 중앙공원 1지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유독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대규모 단지들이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남자이 포레나, 신가 아크로 트라몬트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롯데캐슬 시그니처 분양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중앙공원 1지구는 광주에서 추진 중인 총 9개의 공원이 있는데요. 이 민간공원 특례사업 중에서도 가장 큰 규모인 243만 제곱미터가 넘는 규모로 조성이 되게 되는데요. 8가지 테마숲과 11개의 마을숲으로 구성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풍암호수 조성사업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야외 공연장, 그리고 기대되는 호수 백사장 등의 시설들도 구축이 되게 됩니다. 광주시에서는 이곳에 시민들이 참여하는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도 진행을 한다고 하니깐요. 보다 좀 차별화된 주거 문화가 기대되는 곳입니다. 다음 비공원 시설인 주거단지 어떻게 구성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총 3개 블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블럭 929세대, 2-1블럭 915세대, 2-2블럭 928세대로 총 2772세대로 지하 3층부터 지상 28층까지 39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면적은 전용 84제곱부터 233제곱까지 전체 세대수의 50% 이상이 선호도 높은 40에서 50평형대로 구성된 광주에서도 보기 드문 대단지입니다. 먼저 1블럭입니다. 1블럭은 금호동 쪽에 좀 가깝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1블럭의 경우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8층까지 총 12개 동으로 929세대입니다. 주차 대수가 가장 많은 블럭이기도 한데요. 세대당 2.09대 1대 이렇게 주어지고요. 면적은 지금 42평, 46평, 52평, 82평, 90평으로 30평대가 없는 여긴 전체가 중대형으로만 이루어지는 블럭입니다. 다음 2블럭 살펴보겠습니다. 2블럭은 2-1블럭과 2-2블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먼저 2-1블럭인데요. 지하 3층부터 지상 28층까지 13개 동 총 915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83대 1대이고요. 공급 면적은 34평, 45, 52, 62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아마 2-1블럭의 임대동이 임대세대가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2-2블럭은 지하 2층부터 지상 28층까지 총 14개 동으로 세대수는 928세대이고요. 주차 대수는 1.91대 1대입니다. 면적은 34, 9, 39, 46, 52, 62평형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총 세대수는 928세대입니다.
중앙공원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입지 환경인데요. 먼저 교통환경으로 보면 지하철 2호선이 광주역부터 광주시청까지 이어지는 노선이 이어지게 되죠. 그 다음에 교육 환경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거예요. 단지 주변에 화정남초, 성진초, 마제초, 그 다음에 운리초, 광주중, 치평중, 금호중 다양한 학군들이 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 롯데캐슬 시그니처의 단지 특화 한번 살펴볼게요. 세대별 한 개소의 창고가 제공이 되는데요. 지하나 멀리 떨어진 곳이 아닌 내 집 바로 현관 옆에 배치된다는 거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넉넉한 주차 설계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블럭당 2.1대, 1블럭 같은 경우는 가장 많죠. 이렇게 넉넉한 주차 설계를 자랑하고요. 하이엔드 마감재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세계 3대 명품 주방 가구 아크리니아, 독일 주방 브랜드 놀테, 그리고 다다, 그다음에 이탈리아 원목마루 스틸레, 욕실 브랜드 콜러, 엘리카. 요즘에 저희가 견본주택 많이 다니다 보면 이런 부분들도 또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많이 좀 고급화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미의 관심사였죠. 분양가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나왔던 게 한 평당, 그러니까 저희가 평당 분양가가 2,395만 원으로 의결이 되었습니다. 물론 발코니 확장비와 옵션 비용은 별도가 되겠죠. 그러면 평당 저희가 아무래도 2,600만 원 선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84제곱의 경우에는 한 8억 5천에서 8억 후반대 정도 이렇게 예상됩니다. 인근 비교 단지로 보자면 염주 더샵 센트럴파크 같은 경우도 7억 6천 정도까지 거래가 됐었는데요. 보시면은 평당 2,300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중앙공원 1지구와 비교 이렇게 한다고 했을 때 중앙공원 1지구가 그렇게 높은 분양가는 아니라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저희가 아무래도 그 대형 평형들이 많다 보니까 많이 비교하는 곳이 호대자이 쪽이었었거든요. 근데 호대자이에 비교해서도 대형 평형의 분양가가 저렴하다. 그래서 최근에 52평형을 나는 한번 접수해보고 싶다, 청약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저희 고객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다음은 청약 일정입니다. 견본주택은 4월 5일 금요일 오픈하고요. 특별공급은 4월 16일 화요일, 1순위는 4월 17일 수요일, 2순위가 4월 18일 목요일입니다. 특징은 1블럭, 2-1블럭, 2-2블럭 중복 청약 모두 가능하시고요. 당첨자 발표는 4월 24일부터 26일까지입니다. 중요한 점은 중복 청약은 가능하지만 중복 당첨은 안 된다는 사실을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견본주택은 상무누리로 154인데요. 기존에 저희 첨단 제일풍경채 분양했던 모델하우스 위치입니다.
중앙공원 1지구 롯데캐슬 시그니처. 요즘 가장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분양 현장인데요. 이곳 관련해서 관심고객 등록해 주시면 현장 분양 소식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고요. 청약하시고 계약하시게 되면 푸짐한 혜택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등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앙공원 1지구 소식 미스터홈즈 서부센터였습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에브리치가 함께합니다.